오늘부터인간입니다만 제2화 일부. 뒤바뀐 세계, 신기루가 된 영광. 지독하게 눅눅한 공기가 코끝을 찔렀다. 강시열은 눈을 뜨기도 전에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다. 매일 아침 그를 감싸던 최고급 이태리산 실크 침구에 서늘하고 매끄러운 감촉 대신 살에 쩍쩍 달라붙는 저렴한 비닐장판의 불쾌한 냉기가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다. 천천히 눈을 뜨자 보인 것은 화려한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아니었다. 덧칠하고 또 덧칠해 누렇게 변색된 벽지 위로 핀 곰팡이꽃, 그리고 웅웅거리며 불안하게 돌아가는 낡은 선풍기가 전부였다. 꿈이야. 이건 분명히 악몽이야. 시열은 쩍 갈라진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몸을 일으키려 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축구로 다져진 탄탄한 근육은 어디로 갔는지 몸은 물에 젖은 솜처럼 천근만근 무거웠다. 계단을 뛰어오르던 가벼운 탄력도, 상대 수비를 단숨에 제치던 폭발적인 스피드의 기억도 근육세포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저 숨을 쉴 때마다 폐부가 묵직하게 가라앉는 지독하게 평범하고 무력한 인간의 몸이었다. 그는 미친 듯이 방안을 뒤졌다. 스마트폰을 찾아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이름을 검색했다. 강시열. 하지만 검색 결과에는 그가 아는 월드스타 강시열은 존재하지 않았다. 연관 검색어에는 이름 모를 아마추어 리그의 실책 영상이나 축구선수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무명 선수의 프로필만이 떴다. 반면 화면 메인에는 그가 빌었던 소원의 결과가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다. 현우석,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확정, 발롱도르 후보 1순위. 화면 속 우석은 시열이 노리던 그 모든 영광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시열의 존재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에서 통째로 지워진 것이다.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구미호의 등장과 지옥의 계약서. 절망에 빠져 머리를 쥐어뜯던 시열 앞에 마치 공간이 찢어지듯 기이한 향기가 감돌았다. 눈앞에 나타난 것은 은호였다. 그녀는 이 누추한 단칸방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눈부신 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차를 마시며 시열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좋은 아침이야, 나의 인간 종복님. 현실 파악은 좀 됐나 모르겠네. 은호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그 안에는 900년 된 포식자의 서늘함이 담겨 있었다. 시열은 은호에게 달려들었다. 당장 돌려놔. 내 실력, 내 돈, 내 명성 다 어디 갔어? 너 사기꾼이지. 하지만 시열의 주먹은 은호의 몸에 닿기도 전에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혔다. 은호가 손가락을 살짝 튕기자 시열은 종이장처럼 벽으로 날아가 처박혔다. 잊었나 본데 이건 내가 원한 거야. 현우석을 위해 내 운명을 내놨잖아. 신은 공짜로 소원을 들어주지 않아. 우석이가 얻은 만큼 넌 잃어야 균형이 맞지. 은호는 허공에서 빛나는 두루마리 계약서를 꺼내들었다. 그 위에는 시열이 지불해야 할 대가들이 피처럼 붉은 글씨로 적혀 있었다. 19 은호의 모든 명령에 절대 복종한다. 이 인간의 감정이 섞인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39 은호의 도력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그녀의 수발을 든다. 시열은 허탈하게 웃었다.
수발? 내가 내 시중이나 들려고 그 생고생을 해서 스타가 된 줄 알아? 은호는 시열에게 다가가 그의 턱을 가볍게 치켜들었다. 아니, 넌 이제 스타가 아니야. 넌 그냥 내 섬을 완성할 때까지 부려먹을 유용한 일꾼일 뿐이지. 자, 입 닥치고 첫 번째 업무 시작해. 내 전용 욕조에 장미 꽃잎 따다가 채워놔. 1분 늦을 때마다 내 손가락 인대 하나씩 끊어줄 테니까. 시열의 눈동자에 공포와 분노가 뒤섞였다. 하지만 그의 몸속 깊은 곳, 은호의 기운과 연결된 심장이 거칠게 뛰기 시작했다. 거역할 수 없는 신의 명령이자 비틀린 인연의 시작이었다. 공간이 일그러지는 기묘한 감각이 시열의 전신을 훑고 지나갔다. 낡은 자취방의 곰팡이 냄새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코끝을 찌르는 것은 비릿하면서도 청량한 바다 내음과 이름 모를 열대꽃들의 진한 향기였다. 시열이 비틀거리며 중심을 잡았을 때 그의 발밑에 닿은 것은 딱딱한 보도블록이 아니라 실크처럼 고운 하얀 모래사장이었다. 여기가 어디야? 시열의 입술이 경련하듯 떨렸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인간의 지도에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에메랄드빛 바다로 둘러싸인 거대한 무인도였다. 섬의 중앙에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현대적이고도 기묘한 건축물이 솟아 있었고 그 주변으로는 사계절을 무시한 온갖 꽃들이 만발해 있었다. 내 개인 소유 무인도, 일명 구미호 섬에 온 걸 환영해. 지도는 보지 마. 어차피 도력으로 가려져 있어서 인간들의 위성에는 그냥 구름덩어리로만 보일 테니까. 은호는 어느새 해변가에 놓인 화려한 선베드에 누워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얼음이 가득 담긴 칵테일 잔이 들려 있었고 커다란 선글라스 너머로 시열의 당혹스러운 표정을 즐기고 있었다. 시열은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방금 겪은 공간 이동의 여파로 다리에 힘이 풀려 모래바닥에 주저앉고 말았다. 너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날 납치라도 하겠다는 거야? 납치? 아니지. 이건 입사라고 하는 거야. 900년 된 신령님 모시는 영광스러운 직장에 낙하산으로 꽂아준 거라니까? 은호는 얄밉게 웃으며 손가락을 튕겼다. 그러자 시열의 낡은 트레이닝복이 순식간에 몸에 딱 붙는 집사 유니폼으로 바뀌었다. 흰 셔츠에 검은 조끼, 그리고 목을 꽉 죄는 나비 넥타이까지. 시열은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지만 은호의 명령은 이제 시작이었다. 자, 첫 번째 업무. 저기 절벽 위에 있는 내 별장 보이지? 거기까지 저기 있는 식자재 박스들 다 옮겨놔. 기계 쓰면 도력이 흐트러지니까 오로지 인간의 힘으로만 옮겨야 해. 알지? 1분 늦을 때마다 아까 말했던 손가락 인대 약속, 유효한 거. 시열은 고개를 돌려 해변 한쪽에 쌓인 수십 개의 거대한 나무 상자들을 보았다.
평소의 시열이라면, 아니 어제의 시열이었다면 저 정도는 가벼운 워밍업 수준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시열은 고작 셔틀런 몇 번 해도 심장이 터질 것 같은 평범한 인간의 몸이었다. 그는 이를 악물고 첫 번째 상자를 들어올렸다. 묵직한 무게감이 어깨를 짓눌렀다. 한 걸음 한 걸음 모래에 발이 푹푹 빠질 때마다 비명이 터져나오려 했다. 땀방울이 눈으로 들어가 따가웠지만 닦을 여유조차 없었다. 은호는 그런 시열의 고통을 마치 스포츠 중계를 보듯 관찰했다. 오, 강시열 선수, 폼이 예전만 못하네요. 근육 다 어디 갔어? 역시 인간은 운명 뺏기면 시체라니까. 시열은 대답할 기력조차 없었다. 그는 오직 앞만 보고 절벽 계단을 올랐다. 다리는 후들거리고 폐부는 타들어가는 것 같았다. 9년 전 그가 죽어라 훈련하며 스타가 되기 위해 흘렸던 땀보다 지금 흘리는 땀이 더 비참하게 느껴졌다. 구독과 좋아요 꾹! 굴욕의 저녁 식사, 그리고 흔들리는 심장. 수백 번의 계단을 오르내린 끝에 마지막 상자를 옮겼을 때 시열은 별장 현관 앞에서 그대로 대자로 뻗어버렸다. 손바닥은 나무 상자에 긁혀 피가 맺혔고 정장 셔츠는 이미 땀으로 흠뻑 젖어 투명해질 정도였다. 그런 시열의 머리 위로 시원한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은호였다. 수고했어. 생각보다 끈질기네. 보통 인간들은 새 상자 옮기고 울면서 빌거든. 은호는 시열의 상처 입은 손을 물끄러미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눈빛에 아주 찰나 설명하기 힘든 기묘한 감정이 스쳤다. 하지만 그녀는 금세 차가운 가면을 썼다. 은호는 자신의 손끝에서 푸른 불꽃을 피워 시열의 상처를 툭 건드렸다. 아, 뭐 하는 거야? 시열이 비명을 질렀지만 통증은 금방 사라지고 상처가 씻은 듯이 나았다. 은호의 도력이었다. 시열은 자신의 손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만져보았다. 아프라고 한 거 아니야. 상처에서 피냄새 나면 내가 배고파지거든. 자, 이제 저녁 차려. 메뉴는 내가 어제 인간세상 인스타그램에서 본 우니 감태 파스타랑 최고급 한우 투뿔 채끝 스테이크야. 굽기는 미디엄 레어로 정확하게 맞춰. 시열은 헛웃음을 터뜨렸다. 내가 요리사인 줄 알아? 나 평생 공만 찼어. 못하면 배워야지. 아니면 생간이라도 내놓던가. 내 식성이 좀 고전적이라서 말이야. 은호가 입술을 핥으며 장난스럽게 웃자 시열은 소름이 돋아 주방으로 기어들어갔다. 요리라고는 라면밖에 모르던 그였지만 은호가 허공에 띄워준 레시피를 보며 필사적으로 칼질을 시작했다. 칼을 쥔 손이 떨렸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기묘하게도 은호의 별장에서 일하는 동안 시열은 자신의 심장 속에 남아있는 구슬의 파동을 느낄 수 있었다. 은호가 가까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고 그녀가 멀어지면 서늘해졌다. 저녁 식사 테이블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다. 은호는 시열이 만든 파스타를 한 입 먹더니 인상을 찌푸렸다. 자, 인간들은 왜 이렇게 간을 못 맞출까? 그럼 내가 직접 해먹든가. 난 최선을 다했어.
시열의 반항적인 대답에 은호는 피식 웃었다. 900년 동안 그녀에게 이렇게 대놓고 대든 인간은 없었다. 다들 그녀의 도력 앞에 무릎 꿇고 소원을 구걸하기 바빴으니까. 은호는 와인잔을 돌리며 창밖에 보랏빛 노을을 바라보았다. 강시열, 넌 참 이상해. 운명을 다 잃었는데 왜 눈빛은 그대로야? 보통은 눈부터 죽거든. 시열은 식탁을 꽉 쥐었다. 운명은 뺏겼을지 몰라도 내 의지까지 뺏긴 건 아니니까. 난 다시 시작할 거야. 네가 비튼 이 거지 같은 현실에서도 난 반드시 다시 축구장으로 돌아갈 거야. 은호의 눈동자가 깊게 가라앉았다. 그녀는 시열의 가슴 쪽으로 손을 뻗었다. 시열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은호의 손가락이 그의 가슴 근처에 닿을 듯 말 듯 멈췄다. 그래? 그럼 내일은 좀 더 기대해볼게. 내 의지가 어디까지 버티나 보자고. 밤바다가 울부짖는 섬의 밤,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며 이부에 막이 내렸다. 은호는 잠든 시열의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그녀의 가슴 속에 잠들었던 900년 전의 기억이 시열의 뜨거운 심장 소리에 반응하며 조금씩 깨어나고 있었다. 가장 낮은 곳의 조명, 흙먼지 날리는 그라운드, 강남의 화려한 펜트하우스나 유럽의 거대한 스타디움과는 거리가 먼 경기도 외곽의 어느 낡은 종합운동장, 듬성듬성 자란 잔디 사이로 거친 흙바닥이 속살을 드러내고 있고 녹슨 골대망은 바람이 불 때마다 힘없이 흔들리고 있었다. 이곳은 K사 리그, 대한민국 축구 생태계의 가장 밑바닥이자 재기를 꿈꾸는 자들의 마지막 정류장이다. 시열은 낡은 가방에서 다 해진 축구화를 꺼냈다. 한때는 그의 발치수를 밀리미터 단위로 측정해 제작된 전용 축구화가 수십 켤레였지만 지금 그가 신은 것은 중고거래 앱에서 푼돈을 주고 산 이름 모를 브랜드의 신발이었다. 시열은 떨리는 손으로 끈을 꽉 조여맸다. 이봐 강시열, 거기서 뭐해? 얼른 줄 안 서? 테스트를 진행하는 감독의 고함 소리에 시열은 정신을 차렸다. 주변을 둘러보자 그와 비슷한 처지의 청년들이 도끼 서린 눈으로 운동장을 응시하고 있었다. 부상으로 팀에서 방출된 선수, 집안 사정으로 꿈을 접으려다 마지막으로 찾아온 선수들. 그들 틈에서 한때 신의 아들이라 불렸던 시열은 철저히 이방인이었다. 그때 경기장 벤치 뒷줄에서 선글라스를 낀 여자가 우아하게 다리를 꼬고 앉아있는 것이 보였다. 은호였다. 그녀는 이땀 냄새와 흙먼지 가득한 곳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샤넬 스타일의 트위드 셋업을 입고 마치 패션쇼 1열에 앉은 평론가처럼 시열을 지켜보고 있었다. 은호와 시열의 눈이 마주친 순간 은호는 입모양으로 살짝 속삭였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무너진 피지컬, 살아있는 클래스. 테스트가 시작되자마자 시열은 자신의 몸이 얼마나 처참하게 망가졌는지 실감했다.
셔틀런 테스트에서 그는 중위권에도 미치지 못했다. 폐는 불타는 것처럼 뜨거웠고 다리는 천근만근 무거워 한 걸음을 떼는 것조차 고역이었다. 주변 선수들이 비웃는 소리가 들려왔다. 쟤 뭐야? 폼은 프로급인데 체력은 동네 아저씨 수준이네. 하지만 실전 경기 테스트가 시작되자 분위기가 바뀌었다. 시열의 몸은 비록 무거웠지만 그의 뇌에 새겨진 축구지능과 공간 지각력은 운명이 뒤바뀌었음에도 사라지지 않은 그의 고유한 자산이었다. 시열은 공이 올 위치를 미리 예측하고 움직였다. 상대 수비가 거칠게 압박해오자 그는 전성기 시절의 화려한 페인팅 대신 가장 간결하고 효율적인 터치로 수비를 벗겨냈다. 중간 지점에서 공을 잡은 시열이 수비수 2명 사이로 기가 막힌 킬패스를 찔러 넣었다. 동료 선수가 공을 받아 골을 성공시키자 벤치에 앉아있던 감독의 눈이 번쩍 뜨였다. 비록 몸 상태는 엉망이었지만 경기를 읽는 시야만큼은 K사 수준이 아니었다. 은호는 그 광경을 지켜보며 기묘한 전율을 느꼈다. 그녀는 인간을 나약하고 변덕스러운 존재로만 여겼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잃고 숨을 헐떡이면서도 공 하나를 지키기 위해 몸을 던지는 시열의 모습에서 그녀는 900년 동안 느껴보지 못한 생명력을 발견했다. 그녀의 심장 부근에서 시열이 맡겨둔 구슬의 파동이 뜨겁게 요동쳤다. 비 내리는 그라운드와 뜻밖의 손님. 경기가 막바지로 향할 무렵 하늘에서 갑자기 굵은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진흙탕이 된 운동장에서 선수들은 미끄러지고 넘어졌다. 시열 역시 상대의 거친 태클에 걸려 바닥을 굴렀다. 무릎이 까져 피가 흘렀지만 그는 오직 골대만을 바라봤다. 마지막 찬스였다. 시열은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프리킥 기회를 얻었다. 그는 빗물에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넘기며 골키퍼의 위치를 확인했다. 그때 경기장 입구에 낯익은 검은색 밴 한 대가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우석이었다. 광고 촬영차 근처를 지나다 잠시 들른 듯한 우석은 우산을 쓴 비서들의 비호를 받으며 멀리서 이 무명 선수들의 테스트를 구경하고 있었다. 시열은 우석을 보지 않으려 했었다. 지금 저 찬란한 스타 플레이어와 자신은 너무나 먼 거리에 있었다. 시열은 숨을 고르고 공을 찼다. 공은 빗줄기를 뚫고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골대 구석 사각지대에 정확히 꽂혔다. 환호성 대신 정적이 흘렀다. 우석조차 그 슛의 궤적을 보며 잠시 멈춰섰다. 누구지? 저 선수? 은호는 비를 맞으며 서 있는 시열에게 다가갔다. 그녀가 다가가는 곳마다 빗줄기가 보이지 않는 막에 막혀 튕겨나갔다. 그녀는 수건 대신 자신의 손수건을 꺼내 시열의 젖은 얼굴을 닦아주었다. 축하해 강시열, 지옥행 티켓 끄는 거. 이제 넌 축구선수이면서 동시에 내 완벽한 종복으로 살아야 하니까.
내일부터는 훈련 끝나고 섬에 들어와서 잡초 뽑는 거 잊지 마. 시열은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은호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오만했지만 닦아주는 손길만큼은 의외로 다정했다. 그래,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자고. 내가 만든 이 뒤틀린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다시 올라가는지 똑똑히 지켜봐, 구은호. 두 사람의 시선이 빗속에서 강렬하게 충돌하며 이화의 대단원이 막을 내렸다. 우석은 멀리서 그 풍경을 지켜보며 묘한 기시감을 느꼈다. 잃어버린 자신의 조각을 저 무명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불안함. 세 사람의 얽히고 설킨 운명의 실타래가 이제 본격적으로 조여지기 시작했다.